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여름철, 피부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혹시 벌레 물렸나? 땀띠인가? 하고 가볍게 넘겼던 피부 증상들이 예상치 못한 불청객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여름철 불청객은 바로 대상포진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면 여름철 6월 8월 대상포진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다른 계절보다 무려 30% 이상 많다고 해요. 왜 유독 여름에 대상포진이 기승을 부리는 걸까요? 여름철에는 뜨거운 날씨에 지치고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아 수면 부족에 시달리기 쉽습니다. 시원하다고 에어컨을 너무 오래 사용하면 냉방병에 걸리기도 하고 땀을 많이 흘려 탈수 증상이 오기도 하죠. 게다가 식욕이 없어 영양 섭취가 불균형해지거나 크고 작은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이 쉽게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면역력이 약해진 틈을 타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다시 활동을 시작하는 겁니다. 대상포진, 이런 증상 보이면 꼭 의심하세요. 대상포진 초기 증상 따끔거림, 미약한 발진, 찌릿함 등. 많은 분들이 대상포진 초기 증상을 단순한 피부 트러블로 오해해서 치료 시기를 놓치곤 합니다. 초기 증상은 생각보다 뚜렷하지 않아서 피부가 좀 따끔거린다, 살짝 불편한 느낌이 든다 정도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요. 피부에 울긋불긋한 변화가 나타나더라도 아주 심하지 않으면 벌레에 물렸거나 뾰루지 혹은 땀띠 정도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초기 대응이 늦어지면 대상포진 후신경통과 같은 장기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 신경통은 대상포진의 발진은 사라졌는데도 통증이 계속되거나 심한 경우 수개월, 심지어는 수년간 이어지기도 해서 일상생활에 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대상포진의 전형적인 증상들을 미리 알아두고 의심되는 부분이 있다면 가급적 빨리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대상포진은 대개 피부에 갑작스러운 따가움이나 찌릿한 통증이 먼저 나타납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통증이 있던 부위에 물집 수포성 발진이 띠 모양으로 퍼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겉으로 보이는 피부 변화보다 신경을 따라 타는 듯한 통증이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만약 옆구리나 허리, 등, 허벅지처럼 몸의 특정 부위의 한쪽으로만 국한된 통증이 며칠간 지속된다면 대상포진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간혹 얼굴이나 눈 주변, 심한 경우 귀 주변에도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상포진은 어릴 적 수두를 앓았던 분들의 몸속 신경절에 수두 바이러스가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질 때 다시 활성화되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어린 시절 수두를 앓지 않았더라도 수두 예방접종을 통해 대상포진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앞서 말씀드린 수면 부족, 탈수, 냉방기 과사용 등 다양한 면역 저하 요인이 겹치면서 발병 위험이 더욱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 감기 증상 없이 몸의 특정 부위에 이상한 통증이 며칠간 지속되거나 피부의 한쪽으로만 띠 모양의 발진이 생긴다면 단순한 피부염이나 벌레 물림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을 찾아 신속하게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대상포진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발진이 시작된 시점으로부터 72시간 이내에 항바이러스제 복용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이 골든타임 안에 치료를 시작하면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해서 신경 손상을 최소화하고 가장 무서운 합병증인 신경통 발생 위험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항바이러스제는 의사 선생님이 정해주신 시간에 맞춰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간혹 증상이 좀 나아졌다고 해서 약 복용을 임의로 중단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절대 안 됩니다. 약을 중간에 끊으면 바이러스가 다시 활성화되거나 신경계 후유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반드시 처방받은 기간 동안 약을 끝까지 드셔야 합니다. 대상포진은 면역력 저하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충분한 수면과 휴식, 그리고 균형 잡힌 영양 관리입니다. 우리 몸이 충분히 쉬고 영양을 공급받아야 면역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손상된 신경세포도 회복될 수 있기 때문이죠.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무리하게 활동을 계속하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바이러스 억제는 물론 신경세포 회복에도 에너지가 부족해져 후유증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이므로 가벼운 산책이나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역대급 폭염과 잦은 폭우로 체력 회복이 더디게 느껴진다면 빠른 회복을 위해 면역력에 좋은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상포진 치료를 위해서는 신경세포 회복과 면역 기능 정상화가 중요하므로 이 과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보다 원활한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여줍니다. 비타민C는 손상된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연은 바이러스 증식 억제와 손상된 조직 재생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마그네슘은 신경계의 긴장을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하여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균형 있게 함유된 면역력 영양제를 활용하면 회복 과정에서 면역과 신경 건강을 동시에 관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초기 증상이 애매했거나 항바이러스제 복용이 늦어진 경우라면 회복기 영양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상포진을 나이 든 사람만 걸리는 병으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대상포진은 나이에 관계없이 젊은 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거나 과로하는 젊은 분들도 면역력이 떨어지면 충분히 대상포진에 걸릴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러므로 초기 증상을 놓치지 마시고 혹시 대상포진을 앓게 되셨다면 후유증과 재발 방지를 위해 약물 치료는 물론 면역력 중심의 생활 관리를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대상포진 예방접종에 대해서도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분들의 여름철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